안녕하세요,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임영웅님의 단독쇼 비하인드 영상이 굉장히 화제인데요. 이 내용과 또 임영웅님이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할 때 굉장히 재치있는 행동을 보였어요. 아마 놓친 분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. 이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은하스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임영웅님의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. 임영웅님이 멜론 차트에서 지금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자세히 보면요. 12월 월간 장르 종합 차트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가 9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11월과 비교를 했을 때 이제 한 단계 순위가 올라간 건데요. 지금 12월에도 많은 신곡들이 발표가 됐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지금 한 단계 순위가 올라간 거죠. 굉장한 저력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은하스타가 누차 얘기했지만 가수는 롱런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좋은 노래, 1위 하는 거 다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롱런이에요. KBS 단독 콘서트 진행하신 나훈아님, 심수봉님 보면 지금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엄청난 입지를 다졌고 또 노래로서 많은 분들에게 힐링을 선물하고 계신데요. 지금 임영웅님이 그 길을 걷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대선배님들에 비하면 이제 임영웅님은 이제 막 시작이지만 이제 앞으로 몇십 년 동안 대한민국 가요계에 좀 지지를 하고 중심을 잡아줄 국민 가수로서의 길이 이제 시작인 임영웅입니다. 신사와 시청률 좀 보겠습니다. 1월 1일 새해 첫날 방송이 됐는데요. 29회 31.4% 기록을 했습니다. 이제는 시청률이 방송만 했다 하면 30% 넘기는 거 좀 알 수 있죠. 또 이제 임영웅님의 OST가 등장을 했어요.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더 좀 비중이 늘어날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이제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 OST가 어떤 장면에 등장을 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. 임영웅님의 단독쇼 비하인드 영상이 굉장히 화제입니다. 인기 동영상 지금도 이제 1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긴 영상이 인기 동영상에 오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보통 이제 요즘 사람들이 시간도 좀 아까워하고 좀 빠르게 빠르게 요점만 파악하고 넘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긴 영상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닌데 진짜 굉장한 것 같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한편의 대서사가 정말 들어있죠. 나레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. 임영웅님이 따로 인터뷰를 통해서 그때의 심정을 좀 얘기를 했고요. 또 후치 녹음도 진행을 했습니다. 나레이션이라고 합니다. 보통 이런 작업을 왜 하냐면 중간중간에 이제 임영웅님이 화면에 맞게 스토리를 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정말 엄청난 공을 들였다고 할 수 있는데요. 팬들 사이에서 이것도 굉장히 화제입니다. 임영웅님 목소리 어땠나요, 여러분? 굉장히 안정적이었죠. 그리고 임영웅님이 딕션 좋단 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노래할 때, MC 볼 때 수없이 들었던 말인데 연예인은 기본적으로 좀 딕션이 좋아야 돼요. 그래야만 전달력이 높아지고 신뢰감이 높아지기 때문에 배우든 가수든 다 마찬가지입니다. 임영웅님 주특기 이거죠. 노래 부를 때 발음 엄청 좋잖아요.
전문가 분들이 하나같이 했던 얘기고, 또 실제로 이 나레이션 임영웅님이 진행을 할 때도 이제 광고 촬영 때였어요. 감독님이 너무 좋다, 너무 잘한다고 칭찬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은하스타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, 실제로 이렇게 딕션이 좋고 전달력이 좋고 화제성이 좀 있고 인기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큐멘터리로 좀 나레이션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배우의 예를 보면은 배우 송중기 님이 나레이션을 했는데요. 다큐 영화 황제 펭귄 팽이와 솜이, 이제 이거를 송중기 님이 좀 나레이션을 한 거예요. 이게 말이 영화지 MBC에서 만든 스페셜 방송입니다. 남극 생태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굉장히 좋은 의미로 진행이 된 거 좀 알 수 있죠. 또 뿐만 아니라 보면은 배우 겸 가수 이정현 님도 이렇게 이순신 장군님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나레이션을 녹음을 했었습니다. 이순신 장군님의 업적을 알리는 영상에 재능 기부를 좀 한 거예요. 그리고 최수종 님도 이렇게 시리아의 난민 문제를 다룬 다큐멘터리 순종에서 나레이션을 했었습니다. 시리아 전쟁으로 고향을 떠나서 레바논으로 피난 온 난민들의 이야기를 다뤘는데요. 지금 이렇게 쟁쟁한 스타 분들이 이렇게 좋고 또 의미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꼭 알아야만 하는 다큐멘터리 영상의 나레이션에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거든요. 꼭 알아야 하는 문제지만 이제 화제성이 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좋은 취지로 인지도가 있고 유명한 이제 배우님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취지가 좋은 작품이라면 임영웅도 참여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평소에 임영웅님은 기부와 봉사에 앞장섰었고 무명 시절에도 연탄 봉사를 했었죠. 그것도 본인 입으로 얘기한 게 아니에요. 옆에서 지켜본 분이 정말 건실한 청년이다라고 말을 하셨거든요. 또 탑 가수가 된 이후에도 억 단위 기부를 진행을 했어요. 그것도 팬들 이름, 영웅시대의 이름으로 기부를 했고요. 또 임영웅님은 이런 뜻을 이제 이어받아 팬분들도 지금 계속 봉사와 기부를 앞다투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뉴스에서도 보도를 했죠. 아예 그냥 이 팬덤 문화 자체를 바꿨다. 영웅시대 힘은 정말 대단하다. 한 가수가 미치는 파장이 정말 순기능이 엄청난 것 같다라고 방송 보도를 했었는데요. 좀 이렇게 뜻이 좋고 많은 분들이 또 꼭 알아야 하는 이제 이런 기획 다큐가 좀 만들어진다면 임영웅님도 참여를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. 화제성과 딕션 모든 게 좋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한 번쯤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팬들은 이제 임영웅 다큐 영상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놓칠 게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 이제 후치 녹음으로 진행이 된 임영웅님의 나레이션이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영상 초반에 딱 그게 나오는데 몰입도를 굉장히 높여주더라고요. 그건 이제 임영웅님의 딕션과 좀 음성이 많은 분들의 귀를 좀 사로잡았다는 거죠. 임영웅님은 정말 타고난 아티스트 같습니다. 노래뿐만 아니라 다방면의 재능을 보이고 있고 또 타고난 재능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임영웅님이 MBC 가요 대축제를 할 때 이제 집에서 팬들을 위해서 라이브 방송을 잠깐 했습니다. 근데 이때 되게 재밌는 장면이 있었어요. 지금 팬분들이 열심히 채팅을 하고 계세요. 뭐 단콘 기대합니다. 좋은 하루였어요. 지금 어디서 라방하시죠? 영님 지금 어디세요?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래 보면은 안녕이라는 글이 있어요. 이거 지금 임영웅님이 쓴 거거든요. 그래서 보면 히어로 써있죠. 그리고 옆에 이렇게 체크 모양이 있거든요. 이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인스타그램에서 부여하는 어떤 마크예요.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도 팬들이 만든 계정도 있고 응원을 하는 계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티스트들에게는 이런 마크를 좀 줍니다. 이게 지금 임영웅이라는 거예요. 이 순간에 임영웅님이 딱 키고 조금 가만히 있었거든요. 침묵했거든요. 근데 그게 침묵이 아니라 손이 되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. 안녕이라고 이름을 적은 걸 알 수 있죠. 제 한 게시판에서는 너무 귀엽다, 너무 귀여워, 난 이거 실시간으로 봤어, 나는 이거 복습하다가 봤어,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진짜 뭐 이렇게 귀여운 사람이 다 있지라고 <laughs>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이건 전 못 봤는데 혹시 보신 분들 계신가요? 임영웅님 정말 센스 있게 채팅에 좀 참여를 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임영웅님이 이 쳐본 이유가 또 있어요. 왜냐면 지난번 라방 때 댓글이 잘 안 보였대요. 그래서 임영웅님이 보이나 안 보이나 직접 쳐본 것 같아요. 정말 센스 있고 철저한 임영웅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라스탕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